자, 할아버지한테 차라. 할아버지 쪽으로 차라. 할아버지한테. 세게 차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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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세게 차. 어. 너무 세게 차면 못 받는다. 자, 차라. 오빠한테 차주라. 오빠한테 세게 차주라. 아이고, 잘하네.
아, 나 신발 신발 벗지 마!
너무 세게 차지 마.
알았다.
저리 올라가.
이리 오빠. 아빠가 어 저기 그네 타도 된댔는데 우리 나온 김에 그네 타러 가자. 보여보고.
공 차고.
네.
공 저기, 저기 있어. 먼저처럼 삼각 패스해, 삼각. 어.
아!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자, 자. 저, 저 멀리 가서, 저 멀리. 멀리 가서 해야지.
잠깐 오빠.
희가 차봐. 자, 자, 휘, 휘 이쪽으로 와. 자, 휘. 공 잡아갖고 차. 할아버지한테 차. 세게 차. 맨발 벗고 차면 안 되지. 축구화를 신고 차야지. 자, 휘 간다.